안녕하세요. 농협시험 준비하시는 수험생 여러분 반갑습니다. 강사 최상민입니다. 어, 벌써 어, 어느덧 다섯 번째 챕터까지 왔네요. 여러분이 첫 번째로 이제 언어 능력 공부하셨고요. 두 번째로 수리 능력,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어, 사무지각 능력, 네 번째로는 공간 능력, 이번에 다섯 번째로 판단 분석 능력을 공부하실 차례입니다. 어, 이 판단 분석 능력은 최근 들어서 어, 점점 그 비중이 높아지고 있고요. 문제도 점점 많아지고 있는 추세예요. 그리고 난이도도 점점 높아지고 있는 추세입니다. 문제가 좀 많이 어려운 게 많아요. 그리고 이 판단 분석 능력이 뭐냐면 어, 그 수험생 여러분들이 내 말을 얼마나 알아들을 수 있을까? 어, 말귀를 알아들을 수 있을까? 뭐 그런 거예요. 이게, 이게 서로 이제 의사소통이 돼야 되는데 말하는 입장에서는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어, 그걸 이제 어, 말을 잘 못 알아듣거나 그러지는 그러면 안 되잖아요. 예, 그런 걸 이제 판단하는 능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, 이 판단 분석 능력은 총 세 가지 문제 유형이 있어요. 첫 번째는 이제 명제 추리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논리적 오류, 세 번째는 판단 추리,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어, 명제 추리 같은 경우에도 또는 이제 논리적 오류도 이렇게 두 가지 유형이 점점 어, 문제가 많아지고 있고, 어, 그 처음에는 이제 조금밖에 문제를 안 냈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문제의 양이 좀 많아지고 있어요. 그 다음에 명제 추리 같은 경우에는 난이도가 점점 어, 높아지고 있는 추세입니다. 난이도가. 그리고 막 문제를 푸는데 뭔 말인지 몰라가지고 시간을 한참 걸리거나 뺏기는 경우가 많아요. 그 다음에 논리적 오류 같은 경우에도 역시 난이도가 어려운데, 이게 어려운 이유는 이제 암기를 좀 하셔야 될 게 많이 있어서 어, 제가 이제 논리적 오류 수업할 때는 몇 가지 오류에 대해서 어, 설명을 이제 쭉 드릴 거예요. 한 열다섯 가지, 열여섯 가지 오류가 있거든요. 그걸 다 여러분이 외우시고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판단 추리 같은 경우에는 일단 위에 있는 문제의 명제 추리나 논리적 오류에 비해서 어, 문제가 그렇게 많이 나오는 편은 아니에요. 그리고 이 판단 추리는 대신 다른 거에 비해서 시간이 많이 필요해요. 시간이 많이 걸리는 문제들이 많습니다. 그러니까 문제가 문장이 긴 거죠. 문장이 길어가지고 그 문제를 읽는 데만 하더라도 시간을 많이 걸리거나 뭐 이런 문제들이 거의 대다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이 명제 추리는 약간 수리, 수학이 좀 가미된, 수리가 좀 가미된 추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, 그 다음에 논리적 오류하고 판단 추리는 언어 성향이 좀 더 강하다. 언어가 조금 더 많이 들어가 있고, 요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어, 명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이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수학 공부할 때 많이 보셨던 거잖아요. 그걸 가미된 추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, 이게 약간 그 조금 차이가 있어요. 이게 정확히 명제 추리라고 파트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. 이 명제 추리 유형이 뭐냐면 어, 명제, 수학에서 배우는 명제를 도입한 추리, 이런 뜻이에요. 그러니까 꼭 수학에서 쓰는 명제란 뜻이 아니고 명제식으로 푼다, 명제식으로 추리를 한다, 뭐 이런 뜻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명제식 추리. 이해되셨죠? 그러니까 명제식 추리 같은 경우에는 엄밀히 얘기해서는 이제 수학 분야가 아닌데 수학에서 쓰이는 명제를 도입한 추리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됐죠? 자, 그럼 오늘은 첫 번째로 명제 추리만 아마 공부를 하시게 되실 거예요. 명제식 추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? 자, 명제 추리는 어, 일단 명제에 대해서 좀 공부를 좀 하셔야 돼요. 그래서 어, 기억을 더듬어 보시면서 고등학교 때 배웠던 어, 명제, 예, 명제를 공부를 아니 할 수 없습니다. 그래서 명제, 고등학교 때 어, 수학 배울 때 배웠던 이제 명제 있죠? 그 명제를 한번 공부를 한번 해볼게요. 어, 우선 명제가 뭐냐? 명제는 참과 거짓을, 참 거짓을, 이게 맞다 틀리다를 객관적으로 구별할 수 있는, 객관적으로 구별할 수 있는 식 또는 문장, 이런 것을 명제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누가 보더라도 백 퍼센트 맞, 맞아. 그러니까 이게 이제 뭐 참, 거짓, 이걸 이제 누가 보더라도 명확하게 구별할 수 있는 그런 문장이나 식을 명제라고 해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, 저 꽃은 아름답다. 예, 저 꽃이 아름답다는 건 명제가 아니죠. 그거는 이제 누군가는 아름답다고 느낄 수도 있고 누군, 누군가는 저 꽃이 뭐가 아름다워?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. 그러니까 백 퍼센트 동의할 수 없는 거죠. 예, 그런 건 이제 명제가 아니에요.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기는 명제